시어머니 재산 노린 효부 연기 들통나서 며느리 인생 박살내버렸습니다. 결혼 일 년 만에 남편과 사별 후에도 시어머니 모시고 살겠다는, 알고 보니 이십 년 동안 연기였습니다. 박영숙 씨는 칠십삼 세, 아들이 결혼한 지 일 년 만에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후 이십 년간 며느리 최지혜 씨가 헌신적으로 자신을 모셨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요즘 보기 드문 효부라며 칭찬했고 영숙 씨도 내 재산 오십억 원은 다 내 거야 라고 약속했죠. 하지만 어느 날 이웃이 귀띔했습니다. 며느리가 한남동에서 남자와 함께 있는 걸 봤어요. 영숙 씨는 사립탐정을 고용했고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났죠. 며느리는 십 년 전에 강태식이란 남자와 이미 재혼했고 한남동에 아파트까지 구입했습니다. 그 돈은 모두 영숙 씨가 생활비로 준 돈이었어요. 더 충격적인 건 녹음 파일이었습니다.
오십억 받으면 평생 놀고 먹어. 그년이 빨리 죽었으면 좋겠는데.
며느리의 진짜 속마음이 드러난 순간이었죠. 영숙 씨는 가짜 입원으로 며느리를 속이고 모든 증거를 모았습니다. 가족회의에서 진실을 폭로하고 경찰에 고발했고 며느리와 강태식은 사기죄로 징역 오 년을 선고받았죠. 이십 년간 가짜 효부의 연기에 속고 지냈던 영숙 씨. 얼마나 속이 뒤집혔을까요? 이십 년 사기극의 전말과 통쾌한 복수, 감동의 결말까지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방문해주세요.